아, 야, 미친 거 아니야, 뭐, 진짜. 어,
어, 머리 뭐 길어?
지금 자르고 가자, 시간 있으니까.
아, 귀찮은데.
그냥 큰일 나.
그냥 혼자 가, 혼자 나중에 가서 자르면 안 돼? 아니, 미팅 가는데 내 머리 누가 본다 그래.
나 이쪽 못 가.
아, 진짜로?
어, 내 사장님 전화할 거야. 안 자르면.
어디 자르지?
저기 가는 길에 이마트 옆에 뭐 하나 있어. 그 장로, 장로 다비드라고.
아, 네가 얘기했던 데 그 장루이다비드인가 거기?
어.
머리 어떻게 잘라드릴까요?
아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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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
아, 조금만, 예, 알겠습니다.
저 짧은 예, 예, 네, 짧은 건 싫어가지고.
예, 예. 자연스럽게 잘라줄게요.
네네네네. 아, 나 머리만 자르려면 자냐. 아우. 짧은 건 싫어가지고, 짧은 건 싫어가지고.
다 잘랐어요.
투블럭이네요.
네.
나 원래 투블럭 진짜 안 하는데 멋있는데요? 오, 약간 그 디카프리오 그거 같다, 머리. 오, 되게 좋,
와, 누가 잘랐는지 몰라 잘 잘랐다, 야.
되게 좋은데요?
누가 잘랐는지 몰라 잘 잘랐어.
이제 또 이게 가르마도 좀 타고 다니고 해야겠다. 오, 이거 되게 좋다, 머리.
어.
아우, 아우. 어, 어. 어, 좋다. 어. 아, 완전 마사지 하는 것 같은데요? 어, 아, 어, 어, 아, 어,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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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, 어, 어, 아, 어. 아, 원장님 마사지도 배우셨나 보네요. <laughs> 아, 시원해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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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런 데 처음인데, 아, 면도도 해요, 형님? 아, 뜨거, 뜨거, 아, 와, 따뜻해. 어, 아, 아, 아.
어, 야, 너 새신랑 같아, 새신랑. 갑자기 그 머리. 어. 좋아.
예, 계산 좀.
아니야, 태, 태, 내가 할게. 이거,
네, 만 육천 원입니다.
이거 해줄게. 어.
이 정도?
어.